작은 실천이 쌓이면 진짜 큰 힘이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현우 씨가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지구를 위한 나눔을 하나 소개해 주신다고 하네요.
네, 이에스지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E 환경이죠, environment고요. S 사회, social이고 G 어, 지배구조, governance인데요. 이런 세 가지 측면에서 기업이 자신들의 책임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판단할 수 있는 지표인데요.
음,
어떤 기업이 친환경을 위해서 투자하고 노력하는지 알 수가 있고요. 소비자는 친환경적인 기업의 제품을 선택함으로써 기업들이 환경에 주는 해를 줄이도록 압박을 가할 수 있는데요.
음,
이를 Buy Social 캠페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Buy Social 캠페인.
네네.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고 효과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맞아요. 네.
그러려면 우선 어떤 기업이 어떤 방식으로 이에스지 경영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게 필요하잖아요.
네. 자, 그래서 제가 미국에 다녀왔는데 먼저 환경을 지키겠다는 목표로 만들어진 다양한 친환경 기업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 미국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미국 워싱턴주에 위치한 시애틀은 세계적인 친환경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데요. 도시에서 살아가지만 자연과 함께 나누는 삶을 선택한 시애틀 시민들. 이 시애틀 중심가예요. 그래서 이렇게 노천 카페들도 많고 여기 뭐 사람들 뭐 나와서 밥도 먹고 있고 그래요. 일상을 즐기는 모습이 여유로워 보이죠. 여기가 수산시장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물도 많이 팔고.
Hey! What's going on? Oh my God, yo!
누구예요?
미국에 제 팬이 한 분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우연히
Hey, do you know who this is? That's crazy. What are you doing here in Seattle?
I came to meet you, man.
Yeah, get out of here. No way, bro. Yo!
에롱, 에롱.
아니, 왜 또 이렇게 알아보는 분이 또 있네.
어, 빨리 빨리. Please, babe, hurry up. Give, give to me, give to me picture.
부끄럽게.
<laughs>
뭐 한국에 살았었대요. 그래서 뭐 얼굴 알아보고 되게 반가워서 인사를 건넸어요. 아, Yeah, Let's do it.
May I get a picture with you? All right, cool, cool, cool. Hey, thank you, man.
오, 야, 진짜 팬이네.
예, 한국에 사시다가 예, 시애틀로 예.
역시 글로벌해. 응.
즐거운 만남을 뒤로 하고 다시 시애틀 중심가로 향했는데요. 여기가 비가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겨울 내내 거의 몇 달 동안 비가 오는데, 근데 그 우울한 날씨 때문에 커피숍도 굉장히 많아요. 시애틀 시민들의 커피 사랑이 느껴지시나요?
시애틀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커피 때문에 나왔다는 소식도 있어요.
처음 들어보는데? 네.
커피의 도시 시애틀에 와서 커피를 안 마시면 섭섭하죠.
So,
뭐 커피를 좀 마시고 있는 것 같은데?
right. Definitely, we definitely have a lingering sweetness that this one is not.
사실 제가 찾아온 곳은 일반 카페가 아닌 커피를 연구하는 한 기업의 연구실인데요. 최근 특별한 커피 개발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So, so you guys drink like this every day?
All day.
All day long?
Yeah, all day. Well, we have to always be trying the latest coffee. So with our coffee, we actually make it without any coffee beans at all, right?
No coffee beans.
No coffee beans. We actually use upcycled material. We actually use upcycled material.
커피가 커피콩이 안 들어간다고요?
네.
오.
일명 재활용 커피라는 이것의 정체는 뭘까요?
Mm-hmm.
네.
Big dates, we use the pits of the date.
어. 아.
And normally those pits are thrown away, right?
음.
But we have found that we can take those pits and we can react them with our scientists here.
음.
We've created special ways of reacting those and creating coffee.
음.
So we create coffee from waste. With our scientists here, we've created special ways
대추씨를, 그럼
네.
of reacting.
대추차죠?
그 대추의 과육을 쓰면 대추차고 대추 씨를 볶아서 커피 향을 나게 만드는 거예요.
이야, 신기한데?
이곳은 버려지는 대추씨를 이용해서 대체 커피를 만드는 친환경 커피 회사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친환경이라고 해도 우리가 생각하는 커피의 맛과 향이 없다면 커피가 아니죠. 그래서 제가 깐깐하게 맛을 봤는데요. 아, 근데 희한한 게 이게 커피 맛이 나네. 향도 커피야.
Really researching coffee, uh, we determined that coffee is actually in trouble. Uh, where coffee is being grown today is experiencing uh, rapid warming from climate change.
음. 커피 소비가 증가할수록 원두 재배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수많은 산림이 파괴되고 탄소 배출이 늘어나면서 커피가 지구온난화를 초래하는 원인 중 하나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거기다 커피를 만들 때 원두에서 영 점 이 퍼센트만이 추출되고 나머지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모두 커피 찌꺼기로 버려져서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다는 사실은 가히 충격적인데요. 더 이상 내가 마시는 커피 한 잔이 환경을 파괴하지 않도록 소비자들에게 친환경 커피는 새로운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시애틀은 폐기물 쓰레기로 몸살을 앓았는데요. 제대로 된 시스템이 없었던 것이 가장 큰 원인이었죠. 하지만 현재 시애틀은 전 세계적으로 폐기물을 관리하고 재활용하는 시스템이 가장 잘 갖춰진 도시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 과정을 모두 일반 시민들에게 공개해서 재활용에 대한 인식 개선과 교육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I mean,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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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I feel like people can still recycle more when I see all the stuff that's coming in the trash. Um, but you know, at the same time, like it just makes you realize um, just how much the city is constantly working to remove trash from, you know, everywhere.
어, 그럼요.
저런 공간들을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또 교육시키고 어, 이 아이들한테는 그 어떤 환경에 대해서 어릴 때부터 몸에 배어 있는 거죠.
야, 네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안 좋은 거를 좋게 한다는 그런 느낌보다 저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연스럽게. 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어.
야.
시애틀에 가면 다양한 친환경 트렌드를 접할 수 있는데요. 그중에서 버려지는 쓰레기를 특별한 상품으로 재탄생시키고 있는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물건들이 좀 독특해요. 그 재료가 되게 궁금합니다. 어, 뭔가 새 것 같은 느낌은 없는데 언뜻 봐선 무엇을 재활용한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Well, um, believe it or not, these are made from uh, retired fire hoses after they, uh, in the fires and firefighter can no longer use them.
소방관들이 사용했던 폐호스와 폐방화복이 버려지지 않고 패션 아이템으로 재활용된다니 신기하기만 했는데요.
You can see.
제 표정이 잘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이었는지 직접 보여주시더라고요. 소방호스를 지퍼로 연결해 만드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던 중 제 마음에 쏙 든 에코백을 발견했습니다. 커피 콩들을 많이 수입해 오는데 그때, 어, 이용되는 그런 가마니, 가마니를 이용해서 다 어차피 버려지는 거니까 가마니 천을 이용해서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뭐 가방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어떤 걸 재활용해 만들었을까 맞춰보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Yeah. So one of the things we do is textile waste to address that. Um, about eighty-five percent of textile, clothing and textile are get thrown into landfill. They don't get recycled. That's huge, right? So we are here to address one of the most environmental impact is textile waste. So here's a great example, our partnership with Tommy Bahama.
최근 패스트 패션이 유행하며 폐의류가 환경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는데요. 일 초에 이 점 육 톤 트럭 한 대 분량의 옷이 폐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폐의류로 인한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재활용 제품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패션업계에서도 업사이클링 제품들이 친환경 트렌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 그 천을 이용해서 뭐.
네. 이용해서 새로운 옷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평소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버려진 페트병에서 섬유를 이제 추출해서 만든 옷, 그리고 뭐 쓸모가 없어진 현수막 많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거기서 만든 가방. 이게 그, 그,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더 쌀 것 같잖아요.
음.
근데 더 싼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새 실을 사면 간단한 일인데 페트병을 수거하고 깨끗이 씻고 또 실을 추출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뭐 굉장히 좀 힘든 과정이고 복잡한 과정이죠.
추출하고. 어. 음, 음.
기업은 환경을 위해서 이런 수고스러움을 이 감수해야 되는 거고요.
아. 이게 바로 말하자면 재활용의 진짜 가치라고 볼 수 있군요.
네.